어떤 마이쮸들은 올해 계획한 것들을 많이 이루고 있는 마이쮸들도 있을 반면에 아직 많이 못 이뤘는데 벌써 반이나 지나갔네 하는 마이쮸들이 있을 것 같아서 무기력에 빠져있는 우리 마이쮸들에게 다시 좀 생기를 불어넣어주고자 토크토크 할 수 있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남녀노소 불문하고 좀 어떻게 내가 살아가야 될지 좀 막막할 때 또는 좀 우울감에 빠질 때 제가 그랬어요. 흔한 거는 아, 나 진짜 빨리 운동 가야 되는데 아, 너무 귀찮다. 아, 좀 이따 가야지, 좀 이따 가야지 이러면서 어쨌든 그렇게 미루고 미루는 그 시간 동안 행복하지도 않아. 마음 편히 쉬는 것도 아니야. 그러면서 내가 나한테 지는 그런 시간을 보내면서 계속 무기력해지고 좌절하고 탁한 감정이 계속 빠져드는 거야. 근데 요즘에 SNS가 엄청 발달돼 있잖아요. 인스타그램, 유튜브 보면 다 잘났어. 다 겁나 부지런하고 다 잘났고 나만 이런 것 같아. 그러면서 더 이런 것들이 중첩이 되면서 실행하고 있지 않는 내 모습과 막 열심히 살고 잘난 사람들의 그런 게시물들을 보면서 그런 감정이 중첩이 되면서 이제 나는 더 좌절에 빠지는 거지. 그래서 그럴 때 빠져나오는 방법이 뭐냐? 그냥 뭐 없어요. 내가 지금 해야 되는 거 하는 수밖에 없어. 그냥 내가 다이어트를 하고 싶은데 운동도 안 하고 식단 관리도 안 해서 부어있는 내 모습을 보고 좌절을 하는 거잖아. 헬스장에 가야지, 식단 관리 해야지. 답은 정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상생활에서 내가 왜 좌절에 빠져 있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봐. 저는 일기나 이런 뭐 캘린더나 다 수기로 적잖아요. 수기로 적으면 좋은 점이 내가 한 번 더 생각을 하게 돼. 적으면서 손으로 쓰고 눈으로 보고 하면서 한 번 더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내가 왜 이런 기분을 느끼고 있는가, 내 정신 상태가 왜 이러는가, 나를 위해서 한 번 더 생각을 해보는 거야. 결코 좋은 그런 감정 상태가 아니니까 한 번 더 생각해보고 빠르게 해결 방법 정리를 해서 빠르게 실행을 하는 거예요. 아, 나 지금 이래서 지금 이런 상태야. 빨리 여기서 나가자. 그래서 저는 그런 감정이 사실 하루도 안 가요. 반나절도 안 가고 진짜 금방 끝나요. 또 제가 정말 추천하는 방법은 요즘에 뭐 캘린더 어플도 좋고 너무 잘 돼 있잖아요. 하지만 그냥 저는 약간 이렇게 수기로 적어보는 방법도 매우 매우 추천을 합니다. 이렇게 뭔가 눈으로도 보고 손으로도 적고 하는 걸 저는 엄청 엄청 추천드려요. 저는 캘린더는 진짜 손에 안 익더라고요. 그리고 이 노트가 해마다 쌓여갈수록 뭔가 뿌듯해. 정말 내가 열심히 살아왔다는 증거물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우리 마이쮸들도 이렇게 다이어리를 좀 적어봤으면 좋겠고, 이렇게 적잖아요. 이건 뭐 저만 그럴 수도 있는데 저는 제가 뭔가 이렇게 하나하나 해나가고 이런 무언가가 생길 때마다 자존감도 높아서요. 우와, 내가 진짜 5년 동안 이런 습관이 있었네? 우와, 나 7년 동안 집에서 아침마다 사이클 탔네? 근데 그게 내 핸드폰에 앨범이나 이런 데 기록이 있잖아요. 내가 이런 작은 습관들을 그래도 몇 년 동안이나 해왔네? 그래, 뭐 이거 하나 실수는 했지만 나 그래도 되게 괜찮아. 내 자존감을 올려주는 수단이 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
또 이제 여름이 다 끝나가니까 다이어트를 성공한 마이쮸들도 있을 거고 조금 더 기간을 늘려서 아직도 하고 있는 마이쮸가 있을 거고 머리로 생각만 하고 시도조차 못한 마이쮸들도 있을 텐데 그래도 아직 올해 2025년 9, 10, 11, 12, 4개월이 남았어요. 우리 마이쮸들이 원하는 목표가 아직 달려가는 중이라면 끝까지 좀 힘을 내서 하셨으면 좋겠고, 저는 이렇게 목표를 설정해두는 걸 왜 좋아하냐면 제가 지난번에 대회를 나갔잖아요. 4월, 5월 달에. 근데 그냥 다이어트 하면 되지 왜 꼭 그렇게 대회를 나가요? 왜 꼭 그렇게 바디 프로필을 찍는 거예요? 할 수가 있어. 저 또한 인간이기 때문에 목표가 없으면 식단 관리 나도 힘들어. 친구들 만나서 술 먹고 맛있는 안주 먹고 빵 먹고 배달시켜 먹고 다 하고 싶어요. 또 운동도 가기 싫어요. 하지만 이렇게 목표를 정해놓으면 나는 물러설 수 없어. 이 목표 꼭 이뤄야 돼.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하루하루가 너무 소중해요. 아, 이거 식단? 이거 한 끼 정도 괜찮지 않을까? 아, 이거 운동? 하루 정도 쉬어도 되지 않을까? 이런 것들에 나와의 타협 많이 줄어들어요. 목표를 정해놓으면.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마이쮸들도 정말 내 인생의 목표가 뭔지 또는 가벼운 목표들, 내가 원하는 게 뭔지 를 계속 날 위해서 잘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진짜 타인의 시선을 신경 쓰거나 남을 위한 그런 시간들 말고 나를 위한 이렇게 생각해보는 시간을 정말 가져봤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런 생각을 정말 많이 하거든요. 제가 무언가 생각을 할 때 이 생각의 주체는 누구지? 아니면 이 생각은 내가 지금 왜 하고 있는 거지? 누굴 위한 거지? 이런 걸 정말 많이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원하는 걸 우선순위로 가져가자. 이렇게 계속 우선순위를 계속 바꿔요. 그래서 언니 이제 그 다음 목표가 뭔데요? 라고 할 수 있잖아요. 제 목표가 뭐냐면 어디 가서든지 당당하게 내 주관대로 의견을 이야기할 수 있고 남의 눈치 보지 않고, 또 전 그런 거 되게 안 좋아해요. 내가 아쉬운 소리 해야 되는 거. 어디 가서든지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고 싶고 뭐든지 되게 쿨하게 그냥 대할 수 있는 그런 제가 되고 싶어요. 또 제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데요. 제 주변 사람들을 챙길 수 있는 힘을 갖는 사람이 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저는 또 다음 주에 대회를 앞두고 다이어트의 막바지를 달리고 있는 그런 기간입니다. 저 남은 10일 정도 더 열심히 시간 보내서 필리핀에서 몸짱대회 잘 하고 올게요. 제가 거의 57kg 다이어트 시작했거든요. 지금 한 달 반밖에 안 됐어요. 봐봐, 이렇게 목표를 정해놓으면 또 해내고 있어. 봐봐, 벌써 복근 보이잖아. 그지? 와우. <laughs> 열심히 해서 잘하고 올게요.
너무 우리 말주는 채찍질하는 말 같아 볼 수 있어. 너무 잔소리 같을 수도 있고, 언니 저는 여유가 좋아요. 아무것도 안 하는 이 시간이 오히려 좋아요. 이런 말주들이 있을 수도 있어. 근데 나는 아무것도 안 하는 시간을 좋아하지 않아. 그래서 나는 그런 시간을 20대 초중반부터 보내왔기 때문에 지금의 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조금만 당당하게 얘기할게요. 그런 시간을 보내는 걸 좋아하지 않고 그런 말주가 있다면 저는 오히려 설득을 하고 싶어요. 지금 일어나라. 뭐라도 해라. 뭐든지 그냥 일어나서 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말주들 중에 이유 없이 내가 무기력하다라고 느끼고 있어서 이 영상을 클릭해서 보고 있을 말주들이 있을 것 같거든요. 지금 내가 뭘 해야 되는지, 내가 원하는 게 뭔지, 내가 왜 무기력해서 이 영상을 클릭을 했는지 곰곰이 생각해보고 절대 오래 끌고 가지 마세요. 여러분, 제가 책을 쓰게 됐어요. 제가 바로 전에 이 다이어리를 작성하는 영상을 올렸었잖아요. 제가 5년간 이렇게 다이어리를 아주 빽빽하게 다 기록하고 있다. 나의 하루는 계획하에 흘러간다 영상을 업로드를 했었잖아요. 그 영상을 보시고 출판사 대표님께서 저한테 연락을 주셨어요. 대표님께서 저보다 나이가 그래도 있으신 여성분이셨는데 저조차도 이렇게 자극을 받아서 주연 씨의 이야기들을 자기계발서로 잘 만들어 보면 너무 좋겠다라고 연락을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책을 쓰게 됐습니다.